우리 여섯 번째, 우리가 해야 할 일. 방금 다섯 번째에서 사업 설명과 초대를 한 것만큼 우리는 그 소비자에 대해서 우리는 후속 관리를 해야 됩니다. 여섯 번째 후속 관리입니다. 김현숙 임페리얼 마스터가 그 강의에서 얘기했습니다. 애터미 사업은 관리 사업입니다. 우리는 사업은 이렇게 파는 사업이 아닙니다. 소비자를 찾아가서 우리는 팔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수입이 안 되고 조직이 늘어나지 못합니다. 꼭 이 후속 관리가 애터미 사업에서 빨리 성공하는가 하는 게 제일 관건적인 이 항목, 관건적인 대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떻게 소비자를 관리할 것인가? 우리는 제품이 들어간 다음에 제품에 반한 사람들이가 사업자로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품에 반하게끔 소비자를 잘 안내하고 관리해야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소비자를 잘 관리하자면 제일 좋기는 고객 관리 노트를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. 우리가 소비자가 많다 보면 잘 기억할 수 없잖아요. 어느 소비자가 어떤 제품을 사가고 언제 사가고 무슨 제품을 좋아한다는 걸 알 수 없잖아요. 그래 뭐 이 노트를 작성하면 이 사람이 어디 언제 사가서 언제 끝이 나면 다시 추천할 수도 있고 어떤 제품을 좋아하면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노트를 작성해서 관리하면 더 이렇게 더 착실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제품이 들어간 다음에 꼭 24시간부터 48시간 어간에 꼭 다시 전화하거나 만나서거나 이렇게 가서 알아봐야 됩니다. 이분이 제대로, 이 소비자가 제대로 애터미 제품을 쓰고 있는가? 처음에 싸서 처음에 쓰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. 꼭 쓰고 있는가 한 거 우선 체크해야 되고, 그리고 쓰는 방법이 맞는가, 그리고 이렇게 이분이 거기에 만족하는가 꼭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이렇게 후속 관리를 하면서 꼭 해야 할 일은 혹시 하자거나 불만족이 있거나 할 때는 임차 즉시 조치를 해서 임차 해결해 줘야 됩니다. 우선 내가 바꿔주더라도, 내 쓰는 거 바꿔주더라도 꼭 이 소비자한테는 서운한 감이 없이 임차 이렇게 조치를 해줘야 하고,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고객 관리하면서 우리가 매일 해야 할 일은 또 팔코아를 해야 됩니다. 팔코아라는 게 우리가 전번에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해봤지요. 팔코아, 우리가 애터미 사업을 내가 제대로 알고 있는가 없는가 한 걸 팔코아를 보야만이 알 수 있습니다. 팔코아 하지 않으면 내가 지금 이렇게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. 우리 이렇게 명언에도 있잖아요. 내가 이렇게 측정할 수 있어야만이 관리를 잘 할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이렇게 팔코아를 하면서 내 사업을 다시 점검하면서 해야만이 빠짐없이 착실하게 꾸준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손님을 만날 때 일주일에 한 번씩 이라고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소비자한테 그저 애터미 제품을 전달하는 뿐만 아니라 애터미 제품과 함께 그 가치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파는 사업이 아니잖아요. 우리가 팔아서 마진도 없잖아요. 꼭 그 가치를 알게 해서 이 사업을, 이 소비자를 오토 소비자로 만들어서 오토 소비자로부터 사업자로 만들어서 함께 우리 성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후속 관리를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후속 관리하는 가운데서 만날 때마다 목적 있게 만납시다. 오늘은 이분한테 만나서 새로운 제품을 전달한다든가, 그리고 마이 오피스 워드 방공수를 들어가서 이런 내 포인트가 얼마거나 후원 수당 어떻다거나, 그리고 계보도 같은 거 이런 걸 배워주면서 이 사람이 알게끔 하나하나 이렇게 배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고전 물건 제품만 전달해서 쓰게 하는 문 어때요? 사업이 진척이 안 됩니다. 꼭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신경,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. 후속 관리. 어떻게 이분을 이렇게 애터미 가치를 제대로 전달하겠는가. 어떻게 우리가 쓰고 싶은 거 쓰면서 우리가 수당을 받으며 수입을 받으며 소비를 소득으로 창출하면서 우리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가. 현명한 소비자로 되겠는가. 그 다음에 이 애터미 사업은 어떤 사업인가 하는 것을 이렇게 잘 안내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꼭 우리가 후속 관리를 할 때 목표를 가지고, 첫 번째 목표는 우리가 소비자를 만날 때 우선 소개를 받겠다는 목표, 그 다음에 두 번째 목표는 오토 소비자로 만들겠다는 목표. 세 번째는 이 오토 소비자를 사업자로 만들겠다는 이런 목표, 세 가지 목표를 단계 단계 생각하고 소비자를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. 그저 무턱대고 가서 만나지 말고, 그저 시간 낭비, 그저 정력 낭비하지 말고 꼭 우리가 사람 만날 때 목표를 가지고 만납시다. 그 다음 일곱 번째입니다. 우리가 해야 할 일곱 번째, 스폰서와 상담합니다. 우리 사업은 내 사업이고 나로부터 시작하고 내 일본 사업자이지만은 꼭 우리는 재심협력으로 하는 사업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꼭 스폰서와 상담하는데 어떤 때는 뭐 상담했으면 좋을지 모르잖아요. 상담이란 뭐 상담할 게 없을 때는 아, 나는 어제 누구와 만났다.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은 어떻더라. 그리고 오늘은 나는 또 누구와 만났는데 어떻게 만날까? 무슨 말을 할까? 이런 것을 얘기하면 됩니다. 그러면 스폰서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, 그런 사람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. 꼭 이런 제안도 줄 수 있고 또 같이 함께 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꼭 상담을 합시다. 우리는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닙니다. 이렇게 종이장도 맞들면 가볍잖아요. 혼자 생각보다 여럿이 생각이면 우리 거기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잖아요. 힘을 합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꼭 이 스폰서와 상담 해야 되는데요. 그리고 우리가 이 소비자가 나왔으면 꼭 스폰서와 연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자기 그 산하에 우산을 씌우는 사람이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위에 스폰서들이 관계하지 않게끔 자기 혼자 관리하는 이런 경향도 있을 수 있는데 꼭 다리 역할, 나는 항상 이렇게 다리 역할을 한다는 생각으로 내 중간 역할, 내 아래 산하 파트너들을 위에 스폰서와 연결시켜서 하면 내 조직이 더 빨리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런 오토 소비자거나 오토 소비자를 사업자로 만들고 사업자로 이렇게 성장하는 가운데서 어떨 때는 이렇게 좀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. 또 분쟁이 생길 때도 있고 그럴 때면 또 어떻게 할까요? 내 파트너하고 분쟁 생길 때는 그 즉시 그 자리에서 쟁론하지 말고 또 이렇게 언쟁이 생길 때면 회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회피하는 거 어떻게 회피하면 좋을까요? 그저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아, 내 스폰서와 상담해 보겠다. 나 혼자는 결정하지 못하겠다. 내 스폰서하고 상담해서 다시 대답 주겠다. 이런 것을 하면 또 스폰서 상담 또 좋은 방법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꼭 이것을 이렇게 스폰서와 상담해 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
내 혼자 능력이 제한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것을 우리 제심합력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이 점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우선 스폰서와 상담하면서 이것은 내 사업인 것만큼 내가 먼저 협력하고 내가 먼저 화합해야 합니다. 우선 항상 이렇게 내 마인드는, 내 자세는 나부터 먼저 한다는 것을 이렇게 잊지 맙시다. 이것이 스폰서와의 상담. 여덟 번째, 복제입니다. 제일 우리 성공이 8단계에서 복제이잖아요. 우린 복제란, 우리 애터미 사업은 복제 사업입니다. 내 같은 사람을 많이 복제해야 내 일이 줄어집니다. 우리가 제일 일을 잘하는 사람이 뭐예요? 내 일을 줄이는, 일을 하는 사람이가 제일 일을 잘하는 사람이랍니다. 내 일을 줄이자면 많이, 내가 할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을 복제해야 내 일이 줄어집니다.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이 돼야만이 복제 잘할까요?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듯이 내가 좋은 원본으로 되지 않는다면 좋은 이렇게 복제가 나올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선 나부터 이렇게 좋은 나무가 돼야만이 이렇게 좋은 그 복제로 내 파트너들도 더 좋은 파트너들을 이렇게 복제시킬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나가 어떤 사람을 복제할 것인가, 어떻게 복제할 것인가. 여기서 첫째는 나 같은 주도적인 소비자를 복제해야 됩니다. 주도적인 소비자라는 것은 오토 소비자를 말하는데 나절로 등록하고 나절로 주문하고 나절로 이렇게 길보도도 볼 수 있고 하위 매출도 있고 워더방구스를 들어가 볼 수 있는 사람을 복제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스템에 앉아있는 나를 복제해야 됩니다. 파트너 나부터 시스템에 앉아 있어야 돼야만이 내 파트너도 시스템에 앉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선 먼저 다 내부터 살아야 되잖아요. 내 파트너가 이렇게 시스템 참가하기를 바란다면 나부터 시스템에 앉아 있습시다. 그러면 이런 복제가 내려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을 복제할 수 있을까요? 배운 것을 실천하는 나를 복제해야 됩니다. 시스템에서 배운 것을 머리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천해야 되잖아요. 그런 파트너를 또 복제해야 됩니다.
여기서 이렇게 제일 복제에서 개괄적으로 놓고 말하면, 한마디로 놓고 말하면 성공이 8단계를 1부터 마지막까지 실천하는 나를 복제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때까지 항상 복제 사업이다, 복제 사업이다, 복제란 뭐 도대체 무엇을 복제해야 될까? 어떨 때는 이렇게 물어보면 막 이렇게 대답 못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복제는 성공이 8단계를 1부터 7까지 복제할 수 있는 나를 복제하는 것입니다. 이것이 복제입니다. 그러니까 우선 나부터 훌륭한 그 원본이 되면 나 같은 이렇게 나 같은 훌륭한 그 코피, 복제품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아홉 번째, 우리 성공이 8단계가 이제 복제까지 나왔잖아요. 아홉 번째는 무엇일까요? 제일 애터미에서 중요한 게입니다. 기다림, 인내입니다. 애터미에서 열정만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. 그 열정이 끈기가 있어야 되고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. 즉 다시 말해서 기다리고 인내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사업하는 가운데서 그만뒀다, 애터미 하다 그만뒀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누구누구는 그만뒀다, 누구누구는 하다가 뭐 지금은 안 한다, 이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. 이런 말을 그런 사람들이 인내가 없기 때문에, 기다림이 없기 때문에 그만뒀습니다. 그 사람들이 다시 더 그 점에서 이렇게 1년 더 기다려서 1년 더 끈기 있게 했더라면 그 사람들은 그만두지 않습니다. 제일 힘든 고비를 참지 못하고 그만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애터미에서 실패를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꼭 기다려야 되고 인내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마지막 그 해야 할 일입니다. 이게 제일 아홉 번째 기다림, 인내입니다. 사람마다 성공이 때가 틀립니다. 빨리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늦게 성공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꽃도 일찍 피는 꽃도 있고 늦게 피는 꽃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리는 것도 우리 일입니다. 꼭 끈기 있게 포기하지 않고 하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이, 이것이 우리가 항상 이렇게 기다리고 인내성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?
내 멤버십, 내 산하가, 내 조직이가 탄탄히 구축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첫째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파트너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파트너가 인차 안 나오잖아요. 1년이 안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래도 기다려야 됩니다. 그런데 일단 나오기만 하면 어떤 사람이 나올지 모릅니다. 1년 넘어서 나오는 파트너들이 그 한 사람에 의해서 내 조직이 늘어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인내심을 갖고 내 파트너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세 번째, 파트너가 스스로 세미나 참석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어떨 때는 전화해서 예, 세미나입니다. 참석하세요. 이렇게 하지 않고 스스로 아, 어선 스폰서님 내한테 얘기하지 마세요. 내 스스로 참석할 테니까 이렇게 할 때까지 기다려줄 줄도 알아야 합니다. 이것이 세 번째 기다림이고, 그리고 파트너가 또 세미나 참석해서 알아들을 때까지도 기다려야 됩니다. 세미나 참석해서 다 아는 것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파트너가 알아들을 때까지도 기다려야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스폰서나 나가 스폰서나 그리고 내 파트너가 사업자 마인드가 일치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사람마다 각양각색이잖아요. 마인드가 다 일치할 수 없잖아요. 처음부터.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다섯 번째는 내가 200만 원 벌 때까지, 이민표로 12,000 벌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나 혼자만 12,000 오토 판매사가 돼서는 의미가 없잖아요. 내가 된 다음 내가 우선 돼야 내가 내 파트너들을 이렇게 안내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돈을 12,000 벌어봐야 어떻게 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선 먼저 내가 12,000 벌고 그리고 파트너가 12,000 벌게끔 안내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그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. 총체적으로 제일 마지막 내 포인트가 좌우 5,000 대 5,000 될 때까지, 그리고 내가 임페리얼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어제 우리 임페리얼 마스터 승급시도 봤잖아요. 여러분들도 모두 다 임페리얼까지 가고 싶죠. 저도 가고 싶습니다. 저도 갈 것입니다.
우리가 이렇게 큰 목표를 가지고 임페리얼까지 가겠다는 그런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, 그럼 이런 장기적 목표를 세우고 그 다음에 단기 목표, 중기 목표가 중요합니다. 중기 목표는 로얄 마스터. 로얄 마스터가 우리가 한 달에 2천만, 인민폐 12만 원 벌 때까지 중간 목표이죠. 그럼 단기 목표는 무엇일까요? 단기 목표는 우리가 지금 12,000 벌 때까지 오토 세일즈가 될 때까지가 단기 목표인데, 그럼 그 단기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? 오늘 하루의 목표입니다. 오늘 하루가 모여서 내가 오토 세일즈가 되잖아요. 그럼 오늘 하루의 목표를 어떻게 정할까요? 작은 목표가 모여서 큰 목표로 되잖아요. 그리고 작은 목표를 달성하는 그 달성감이 있어야 큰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큰 목표만 생각하고 작은 목표를 달성 못하면 허무하잖아요. 그리고 그렇게 될 수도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루하루의 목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우리 이런 하루하루의 목표를 어떻게 정할까요? 내가 오늘 몇 사람 만날 것인가? 첫째, 내가 오늘 몇 사람 만날 것인가? 그럼 내가 오늘 목표 포인트는 몇 포인트 할 것인가? 10,000포인트 할 것인가? 3만 포인트 할 것인가? 내 오늘 목표. 그 다음에 세 번째는, 그러면 우리 이런 목표를 세우고 우리 제일 단기 목표, 지금 여기에 있은 분들은 다 세일즈 마스터를 달성한 분도 있고 아직 금방 시작해서 이렇게 알아보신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 단기 목표는 내가 언제 판매사를 도전하겠는가? 이 목표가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. 도전, 언제 이 판매사를 도전할 것인가? 이것을 단기 목표로 해서 하루하루의 목표를 실현해가면서 이 단기 목표를 우리 목표에 더 이렇게 도달하면, 그러면 달성감이 있고 그 다음에 사업이 시작이 됩니다. 우리가 세일즈 판매사가 우리 사업이 시작이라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하루의 목표를 실행하면서 단기 목표, 그 다음에 중기 목표, 마지막에 우리 장기 목표, 장기 목표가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될 때까지 우리가 인내성 있게 끈기 있게 하면 중간에 포기하지 않기만 하면 우리도 무조건 성공할 수 있습니다. 강영숙 임페리얼 마스터 성공한 것처럼 우리도 무조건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강영희 임페리얼 마스터보다 모든 환경이 다 우월합니다. 강영희 임페리얼 마스터처럼 간절한 마음, 끈질긴 인내심을 가지고 한다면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여기 오늘 여기에 있으신 분들도 모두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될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한다면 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너무 이 시간 걸려서 이 초기 3개월 1부, 2부, 3부까지 설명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이 사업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에서 제 초기 3개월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